안녕하세요. 제가 지난주에 그 서울 카페 추천을 했잖아요. 그리고 오늘 오전에 또 전국 카페 <laughs> 추천을 하려고 했는데 그 영상을 제가 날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장소가 똑같다 보니까 제가 <laughs> 파일을 좀 착각을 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제가 그냥 그 맵에다가 같이 추가를 해둘 예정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또 다 뭘 할까 조금 고민을 하다가 제가 요즘 그 쇼츠랑 릴스로 이렇게 한 달간 입은 것들을 이제 모아서 올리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친구들이랑 막 DM이나 그런 것들로 다들 옷 정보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DM으로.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소개해볼까 해가지고, 근데 그 여쭤본 옷들이 다 막 비싼 게 아니라 사실은 코스트코 옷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코스트코에서 다들 좀 맛있는 것들만 좀 많이 아시는데 나름 건지면은 괜찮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요런 거 좀 건지는 꿀팁과 상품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제일 첫 번째는 요건데요. <laughs> 베네트, 이게 찾아보니까 저도 브랜드를 몰랐었는데 찾아보니까 베네트라는 그 브랜드더라고요. 근데 요게 후드, 니트 후집이에요. 이렇게. 근데 제가 이렇게 사진을 보시면 정말 자주 입거든요. 저는 이거 그냥 치마에도 입고 일반 뭐 추리닝 바지에도 입고 그냥 청바지 아니면은 뭐냐 그 골덴 바지? <laughs> 그런 거에도 막 입고 정말 아무 때나 다 잘 입고 있어가지고 이게 팔 라인에 이렇게 모양도 되어 있어서 정말 정말 핏도 예쁘고 아래가 이렇게 조이는 느낌이 아니라 완전 그냥 일자로 되어 있어가지고 핏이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이걸 입고 가면은 다들 이거 어디서 샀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요즘 아무래도 이렇게 니트로 된 후드가 좀 많이 유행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가지고 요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저는 김해 코스트코 아니면 부산 기장에 있는 코스트코에서 샀고요. 가격이 이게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방금 이 브랜드를 몰라서 서치해보니까 뭐 요 브랜드가 코스트코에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마 이거 5만 원도 안 줬어요. 4만 원대였나 3만 원대여가지고 제가 진짜 바로 그냥 쇼핑카트에 담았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이거 라지 사이즈고요.
아마 코스트코 가서 이 제품 아니더라도 요즘 시즌에 가면은 이런 니트 많잖아요. 근데 그런 매대에 다들 좀 저희 엄마 또래 분들이 많은데 잘 찾아보면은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그냥 저희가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소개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1번은 베네트 이 후드, 니트 후드입니다. 저는 코스트코 가면 니트 종류나 후드 종류 이런 것들 좀 많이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니트입니다. 이것도 작년에 이거는 김해 코스트코 가서 샀거든요. 이것도 제가 브랜드를 몰라가지고 찾아보니까 리디아 바인이라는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100% 캐시미어고요. 제가 원래 100% 캐시미어 이런 니트 사려면은 사실 10만원 후반대 줘야 되잖아요. 이거는 저도 엄마도 같이 산 거거든요. 엄마는 심지어 이거 화이트 아이보리 사고 너무 잘 입어서 다른 컬러도 샀어요. 그 정도고 아마 가격은 6만원에서 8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방금 찾아보니까 요런 캐시미어 니트 리디아 바인 거 파는데 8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요것도 6만원에서 8만원 사이였던 것 같아요. 이거는 저는 좀 핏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S 사이즈를 샀고요. 저는 크게 입는 것보다 요거는 좀 핏하게 입는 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또 많이 입었고 청바지 이런 데도 너무 잘 어울리고 중청, 뭐 진청 아니면은 생지에도 잘 어울리고요. 저는 연청 이런 데도 그냥 아무 때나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숄처럼 둘러줘도 되게 예쁜 색감이어가지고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색감 괜찮은 것들 좀 보시고 매대에 있을 때 사두시면은 여기저기 매치하기 정말 좋습니다. 이거 추천드립니다. 둘 다 추천템. 그 다음에는 이 리바이스 후드티인데요. 요것도 제가 진짜 많이 <laughs> 이거는 제가 올해 초에 김해 코스트코 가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것도 3만원대였나? 네, 그랬던 것 같아요. 4만원이 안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라지 사이즈로 샀고요. 이것도 밑에가 막 엄청나게 쪼이지 않는 그런 후드티여가지고 되게 핏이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저는 그 아예 밑에 이 시보리가 단단한 후드면은 S 사이즈 완전 작게 입고요. 아니면은 다 이렇게 시보리가 없는 것들은 좀 크게 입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158에 48kg고 라지 사이즈 입었을 때 딱 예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보다 조금 키가 크고 하신 분들은 라지 사이즈도 원하는 핏이 좀 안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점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거 완전 그레이는 아니고 약간 melange 느낌이거든요. 잘 보이시려나? 그래서 더 입기가 좋은 것 같아요. 다른 회색 후드는 사실 생각보다 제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후드나 이런 거 살 때는 약간 좀 melange 느낌 섞인 걸 많이 사거든요.
그래서 요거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 이거 밑에다가 그냥 바이커 쇼츠 입고 원래 많이 입었었고요. 요즘은 그냥 출근할 때든 아니면 운동 갈 때도 많이 입고 있고요. 여기저기 아주 매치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리바이스여서 가격에 비해서 되게 품질도 퀄리티도 되게 좋고요. 이것도 완전 추천. 그 다음은 조금 비추템인데요. <laughs> 언더아머 후드티입니다. 요 언더아머 그 로고가 중간에 있고 이렇게 남색 네이비 컬러의 후드티인데 제가 이거 왜 비추냐면은 이것도 되게 저렴했거든요. 5만원 안 됐던 것 같아요, 이것도. 근데 비추인 이유가 언더아머 자체가 조금 더 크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저 리바이스는 라지를 샀는데도 괜찮았는데 얘는 라지 사이즈를 샀더니 저는 좀 많이 크더라고요. 허벅지 반 정도 덮는 느낌이에요. 저는 그 허벅지 한 3분의 1까지 덮는 게 좋은데 얘는 거의 반이 덮여가지고 그냥 레깅스 입고서 자주 입고, 근데 출근할 때는 자주 안 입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할 때 이런 애들은. 그리고 얘는 커서 또 장점인 건 있는데 겨울에 추울 때 바람막이나 아니면은 얇은 그런 패딩, 경량 패딩 있잖아요. 경량 패딩 입고 얘를 입어도 좀 넉넉했어요. 그래서 되게 좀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없어서 저는 라지를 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사이즈만 좀 잘 맞으면 저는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언더아머니까 괜찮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뭔가 언더아머를 저는 제 돈 주고 사기 조금 가격대도 있고 그만큼 저랑 좀 핏되는 브랜드는 아니라고 생각을 스스로 하거든요. 근데 좀 저렴하게 사서 그냥 아무 때나 막 입을 수 있으니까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점은. 그래서 사이즈랑 그냥 한번 대보고서 매대에서 <laughs> 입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제 동생도 <laughs> 코스트코에서 많이 사가지고 저희 가족들은 그냥 코스트코 매대에서 운동복 같은 거 좀 많이 사서 요거는 동생이 입는 반바지인데요. 아디다스 거예요. 요것도 되게 저렴했던 것 같은데 남자 M 사이즈인데 이거 만족하냐고 물어봤더니 이 아디다스 로고가 너무 못생기게 <laughs> 박혀있어가지고 자기는 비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점. 근데 막 입는 거는 되게 이거 엄청 얇아가지고 진짜 빨리 마르고 여름에 많이 입긴 했어요. 어차피 얘는 수험생이어가지고 별로 막 이런 디자인 같은 거 신경 안 써서 이렇게 모양 조금 못생겼지만 아무 때나 막 입기엔 좋아가지고 요것도 한 3만원 이하로 판매가 되고 있다면은 한번 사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코스트코는 여자 상품보다 남자 상품이 더 건질 게 저는 많은 것 같아요.
후드티나 이런 것들도 좀 더 많은 것 같고, 저는 사실 뭐 코트나 이런 것들은 원래 잘 <laughs> 입지 않고 거기 있는 코트들은 진짜 조금 연령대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잘 안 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남자 제품에서 더 살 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너무 다들 잘 아실 나이키 양말입니다. <laughs> 이것도 아마 6세트에 만 얼마였나? 2만 얼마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좀 생각보다 엄청 쫀쫀해요. 그쵸? 쫀쫀하고 이게 저는 저희 집은 거의 흰 색깔 양말 아니면 검정색 이렇게 좀 대량 구매를 <laughs> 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렇게 그냥 아무 때나 막 신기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여기서 조금 더 길어야 되거든요. 키가 작다 보니까 다리가 조금이라도 좀 더 길어 보이려면은 요로 길이보다 좀 애매해서 조금 더 길게 해서 루즈하게 신는 편인데, 요거는 제가 신기는 조금 애매한 길이라서 동생만 신고 있어요. 근데 뭐 운동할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양말이 안 보이는 바지라든지 그런 거에는 아무 때나 신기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 나이키 양말 매대 보이시면은 하나씩 쟁여두세요. 아, 맞다. 양말 하니까 생각난 건데 은근히 또 좋은 게 있어요. 코스트코에 질 스튜어트 양말인데요. 제가 가지고 올게요. <laughs> 질 스튜어트 양말인데 제가 거의 맨날 신다 보니까 지금 <laughs> 빨래대에서 가져왔어요. 얘는 그 knee socks 길인데요. 저는 요런 knee socks 길이를 조금 루즈하게 거의 매일 신거든요. 근데 이게 빨아도 거의 안 줄어들고 이거 지금 2년째 신고 있는데도 거의 맨날 신는데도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이 색깔로만 된 것도 있고 뭐 검정색, 흰색이랑 같이 된 것도 있는데 저는 은근히 이런 예전에 막 아빠 양말 색이라 불렸던 요런 것들이 여기저기 매치하기는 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갈색 바지에 입어도 별 이상하지 않고 뭐 그냥 청바지 어디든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knee socks처럼 그냥 올려 신어도 여기가 크게 안 늘어나가지고 많이 빨아도 그래서 저는 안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질 스튜어트 <laughs> 양말 세트도 거기 함께 보이시면은 쟁여두는 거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자 양말을 사려면은 요 질 스튜어트 knee socks 같은 양말을 추천드리고요. 남자분들은 이렇게 나이키 양말. 나이키 양말은 근데 사실 성별 안 가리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드려요. 그 다음은 그 코스트코 이제 상품은 다 끝이 났고 제가 다른 추천템들을 조금 추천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막 소비를 너무 조장하는 것 같다 이래가지고 추천템 안 한다고 했잖아요. <laughs> 소비템 같은 거 안 한다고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일주일에 저는 출근하고 소비하는 것밖에 안 한다 라는 결론이 나가지고 그래도 이런 것들, 이런 리뷰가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해가지고 요즘 좀 살만한 것들, 그리고 비추템 이런 것, 추천템, 비추템 이런 것들 함께 빠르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진짜 진짜 추천하는 아이템이 있어요. 바로 이 나그랑 맨투맨인데요. 제가 팔로우하는 어떤 인플루언서 분이 나그랑 맨투맨을 제작해서 파셨는데, 사입해가지고 파셨는데 그걸 보다가 아, 너무 예쁘다, 사고 싶다 해가지고 봤는데 생각보다 좀 가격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일단 29cm 들어가 봐야겠다 했는데 이 포저 제품이거든요. 포저 제품인데 제가 포저 제품은 코트를 좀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한 번도 아직 사본 적은 없었는데 이 포저가 당시에 좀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세일도 먹이고 제가 15% 쿠폰이 있어서 그 다른 분이 판매하시는 그 나그랑 맨투맨보다 얘가 더 저렴하게 저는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건 남색이랑 검정색 조합이었나? 그랬는데 요거는 이렇게 파란색이랑 검정색 조합이라 저는 파란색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요게 좀 더 끌렸어요. 그래서 이건 원 사이즈고요. 이게 원가는 지금 보니까 78,000원짜리거든요. 근데 저는 아마 이거 15% 막 먹이고 해가지고 한 5만원대인가? 6만원대 6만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요거 제가 제 출근 룩 보시면은 거의 매주 입고 있고 방금도 이거 입고 카페 갔다가 밥 먹고 왔거든요. 근데 밖이 너무 더워서 지금 반팔로 갈아입었는데 이거 진짜 진짜 추천드려요. 그냥 청바지 입어도 너무 예쁘고 저는 검정 치마나 이런 것도 입고 그냥 레깅스 아니면 검정 바지 진짜 아무 때나 잘 어울려요. 그리고 핏도 너무 괜찮고 원래 이런 나그랑 티 입으면은 좀 애매하면은 보기 싫은 경우가 있는데 얘는 핏이 정말 괜찮아요. 제가 어깨가 되게 좁은 편인데도 얘가 핏이 예뻐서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컬러 때문인지 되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이 나그랑 맨투맨 요즘 찾으시는 분들 많을 텐데 포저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다른 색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파란색이 좀 마음에 안 드신다 하는 분들은 다른 색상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것도 추천템인데요. 제가 엔조블루스 옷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저는 많다고 생각을 못했는데 바지도 있고 민소매 탑도 있고 가방도 있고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사다 보니까 또 엔조블루스였어요. 근데 엔조블루스가 요런 색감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스트라이프 아니면 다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래픽? <laughs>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아무튼 그런 걸 좀 잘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색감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제가 파란색도 좋아하는데 갈색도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파란색이랑 갈색 조합을 정말 좋아하는데 여기가 이제 딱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 얇기가 이너로 입어도 괜찮고 이렇게 조금 더운 날에는 그냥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아가지고 저는 이거 그냥 청바지나 아니면 그때 이전 출근룩 보시면은 제 투투 치마에도 입었고 정말 다양하게 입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후기를 보니까 이 팔이 되게 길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팔이 좀 길기는 한데 저는 막 긴팔 원숭이처럼 보이지 않고 딱 그냥 <laughs> 아방한 느낌 줄 수 있는 그런 핏이어가지고 정말 정말 저는 추천합니다. 이런 좀 애매하게 도톰하거나 애매하게 얇으면 너무 핏이 딱 몸에 붙는다거나 아니면은 좀 이상해 보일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얘는 진짜 딱 괜찮아요. 완전 완전 정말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여기 그냥 포인트 되게 엔조블루스 로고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냥 귀엽게 입을 수 있습니다. 얘도 원래 조금 사실은 요런 티치고는 조금 비쌌던 것 같아요. 이게 원래 59,000원인데 저는 그 쿠폰 먹이고 적립금 먹여가지고 한 40,000원대에 샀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파르티멘토 티셔츠인데요. 제가 원래 어디지? 아모멘토 이너 티셔츠 있잖아요. 그거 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다른 색상이 나왔길래 구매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티셔츠에 그 돈을 태우기가 사실 좀 갑자기 아까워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파르티멘토에 어쨌든 이너티 같은 게 있으니까 일단 사보자 해서 요걸 샀어요. 이거는 파르티멘토 베이비 롱슬리브 멜란지 색상이고요. 이 색감은 약간 그레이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저는 처음에 받았을 때 저는 좀 엄청 얇게 핏되는 걸 생각을 했는데 얘는 생각보다 조금 두껍고 좀 탄탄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든다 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런 핏에 이너가 있는 게 너무 갑자기 좋아졌어요. <laughs> 왜냐면 여기다가 여름에 너무 잘 입었던 그런 sleeveless를 입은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해주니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 그렇게 많이 입고 있고요. 그리고 얘가 핏대니까 라인을 잘 잡아줘요. 그래서 얘가 단독으로 입을 때도 핏이 너무 괜찮습니다. 얘는 되게 가격도 괜찮아요. 저는 2만원대에 샀거든요. 얘가 원래는 34,000원, 34,000원인데 뭐 지금 이구에서는 뭐야? 아, 제가 15% 쿠폰도 매기고 지금 10% 세일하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제 적립금까지 하니까 한 16,000원 정도 살 수 있는데 저는 그때 2만원 초반에 샀던 것 같아요. 21,000원이었나? 2,000원이었나? 그래서 이거 진짜 완전 완전 만족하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다른 색상도 좀 사고 싶어요. 요거. 역시 파르티멘토는 이런 기본을 진짜 잘하는 것. 제가 파르티멘토 그 반팔 있잖아요. 국민템. 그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실 거의 색깔별로, 아니다, 흰색이랑 하늘색이 있는데 흰색을 또 샀어요. 너무 잘 입어가지고 거의 여름에는 맨날 그걸 입다 보니까 또 사게 됐는데 이번에 아니나 다를까 긴팔도 잘 하더라고요. 제가 파르티멘토는 좀 이것보다 조금 얇은 그런 이너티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사실 목이 올라오는 그런 폴라티여가지고 제가 목이 짧다 보니까 그런 거는 생각보다 손이 안 갔다고 하기엔 너무 많이 입었네? 아무튼 얘는 라운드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계절에 뭔가 이너티 찾으시는 분들은 파르티멘토 요거 추천드려요. 컬러도 10가지 있어가지고 원하시는 컬러로 이제 구매하셔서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비추템입니다. <laughs> 얘는 왜 비추템이냐면은 일단 시엔느 거거든요. 시엔느의 얘가 뭐지? 시엔느 Essential Long Sleeve Blue 색상이에요. 근데 이게 핏은 되게 예쁘고 색조합도 이렇게 연두색에 하늘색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조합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 라인이 약간 베이스 레인지 같은 느낌도 주고 좋은데 저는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목이 되게 짧은데 이렇게 목이 올라오는 티다 보니까 핏이 좀 안 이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걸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일단은 이 색감이 너무 예뻐서 사기는 했는데 어쨌든 지금 거의 못 입고 있다. 사실 뭐 이거까지 입고 레이어드 할 날씨가 아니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요 목이 생각보다 쫀쫀해가지고 잘 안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목이 짧으신 분들은 <laughs> 이런 점은 좀 알고 계셔라 하는 부분으로 공유드립니다. 근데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일단은 들고 있는데 혹시나 이거 중고로 구매하시고 싶은 분이 있으시다면은 저한테 <laughs> 연락을 해주십시오. <laughs> 요렇게 좀 알아봤고요. 그 다음 사실 조금 남았어요. 근데 여기까지 할까? <laughs> 아니야, 마지막 아니다. 아무튼 제가 몇 가지 조금 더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목걸이인데요. 이렇게 포키라는 브랜드의 목걸이에요. 얘가 근데 디테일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중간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보이나? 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저 요즘 진짜 문신템이거든요. 여기저기 너무 잘 어울리고 뭐 차려입었을 때도 이거 탁 해주면은 되게 멋이 좀 더 배가 되는 느낌이고 안 차려입었을 때 이걸 하면 조금 더 차린 것 같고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출근할 때도 맨날 메고 있거든요. 요거는 사실 제 친구가 하는 브랜드인데 이게 가격도 너무 괜찮고 이번에 너무 잘 뽑혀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사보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들고 와봤습니다. 이게 29,000원이에요. 이렇게 포키라는 지금 네이버 스토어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번 겨울에 뭔가 가격도 저렴하고 데일리로 할 수 있는 목걸이 찾으신다라고 하면은 이 제품을 정말 정말 추천드릴게요. 사실 저는 목걸이는 씻을 때까지 멜 수 있는 그런 금목걸이만 거의 매는데 제가 20살 때부터 하던 금목걸이가 최근에 샤워하면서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못 매고 있어가지고 이런 거 저런 거 막 찾다가 좀 마음에 드는 볼드한데 좀 단순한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친구가 이번 시즌에 너무 예쁜 거를 가져와가지고 요거는 진짜 모두 뭐 남녀 가리지 않고 껴도 예쁠 것 같아서 진짜 진짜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아이템은 이 등산 가방인데요. 이거는 블랙다이아몬드 제품이고요. 이렇게 등산 베스트예요. 트레킹 베스트인데 제게 아니고 동생 거거든요. 근데 동생이 살로몬 살까 이거 살까 고민을 하다가 요거를 샀는데 이게 좀 더 많이 들어가고 괜찮아 보여가지고 여러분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어서 추천해드립니다. 아마 14만 9천 원인가 그랬던 것 같고 저는 이 블랙 다이아몬드라는 브랜드를 몰랐거든요. 근데 동생이 이게 되게 유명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이번에 관악산 등산을 갔는데 이거 아니면 살로몬 입고 있었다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가방 안에 이렇게 안에 또 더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근데 저는 살로몬 베스트를 메고 항상 러닝하고 등산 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살로몬 베스트의 경우에는 안에 따로 수납 공간이 더, 어? 있네? <laughs> 이제 알았어. <laughs> 근데 이게 약간 좀 얇고 작게 돼 있거든요, 크기가. 근데 얘가 조금 더 커요. 얘가 이제 완전 깊숙하게 넣을 수 있고 안에 이렇게 덧대어져 있고, 그리고 이렇게 지퍼가 하나 더 있어요, 내부에. 그래서 살로몬보다 좀 더 수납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나오는 살로몬 제품이 아니라 이거 2년 전에 샀나? 3년 전에 샀나? <laughs> 아무튼 2, 3년 전에 저는 사가지고 이렇게 아주 잘 메고 있어가지고 이거 추천드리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최근에 동생이 또 다른 브랜드를 샀는데 이게 조금 더 크고 등산 갈 때는 유용할 것 같아서 요걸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등딱지는 요렇고, 저는 이거는 남자 라지 사이즈네요. 남자 라지 사이즈고 저는 S small이에요. 이거 S small이 맞을 거예요. 그치? 아, 네, 맞아요. 저는 S small 사이즈고 동생 거는 라지인데 저는 살로몬 거고요. 이렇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58에 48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서 딱 타이트하게 입거든요. 근데 이것도 동생 것도 동생이 입으면은 타이트하겠지만 이 정도 느낌입니다. 보이실까요? 이렇게. 저는 여기는 근데 이게 수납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저는 등산이나 러닝 아니면 그냥 가방 없이 출근하고 싶을 때 이거 많이 매가지고 이전에 한번 소개드렸던 것 같은데? 그래서 요거 다음에 들어온 게 요 블랙다이아몬드 제품. 저는 이거 8리터인 줄 알았는데 8리터가 아닌가? 근데 이게 8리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이즈가 너무 차이나지 않나? 사이즈가 너무 차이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아무튼 이게 8리터랍니다. 근데 저는 그냥 인왕산, 국내산 등산할 정도면은 요 정도도 완전히 충분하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추천을 해봤고요. 오늘 추천한 아이템은 여기서 끝입니다. 아! 사실 요 바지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laughs> 요거는 제가 며칠 더 입어보고서 다음 콘텐츠에 얘랑 이제 또 산 아이들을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바이!